할렐루야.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복된 자가 되어라. 예수님께서 도마를 통해서 말씀의 떡을 떼셨습니다. 도마가 도마 위에 올라갔지만 도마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 많은 제자들, 그리고 많은 인류가 도마처럼 생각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본 제자들, 예수님이 정말 살아나셨다. 삼 일 만에 살아나신다 했는데 정말 살아나셨다. 나는 보았다. 사람들이 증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도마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때 도마가 하는 말, 내가 직접 봐야 되겠다. 내 손으로 직접 옆구리를 만져보아야 되겠다. 그래야 나는 믿겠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도마에게 팔 일 동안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 모임에 도마가 함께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셨고 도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하신 말씀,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도마야. 그리하도록 하라 했을 때 도마가 나의 주시여 하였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여 하나님이시나이다 하였습니다. 아주 뛰어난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보고 믿고 만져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않고 만져보지 않고 믿는 자가 되어라. 그러한 자가 바로 복된 자니라 하셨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복된 자가 되어라입니다. 복된 자가 되어라. 예수님을 본 자들 어떻습니까? 복된 자라 하죠? 반면에 얼마나 믿음이 없으면 보여주셨겠습니까?
믿음이 있어서 본 자가 있는 반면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보여줘야 믿기 때문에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늘밖에 모르시고 자기 자신이 알 것입니다. 성장통이 있고 진짜 골병 들어서 아프기도 합니다. 배고픈 고통이 있고 배부른 고통이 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 있고 슬픔의 눈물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있고 가짜 사랑이 있습니다. 진실한 사람이 있고 사기꾼이 있습니다. 사기꾼이 더 친절하지 않습니까? 그처럼 아, 나 예수님을 보았다. 뜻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출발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믿음이 좋으니까 이때쯤 내가 너에게 보여준다가 아니라 내가 너를 진정으로 보고 싶다. 하늘이 보고 싶어서 나타나실 때가 있고, 보여주지 않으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역사에 기록하기 위해서 어떠한 점을 찍기 위해서 보여줄 수도 있고, 도마는 믿음이 좋아서 보여준 것이 아닙니다. 먼저 본 제자들 막달라 마리아나 마리아나 베드로는 믿음이 좋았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여주셨고, 도마는 내가 보아야지만이 믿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 보고 믿으라 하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내가 내가 도마 너처럼 믿음이 없는 자들, 의심하는 자들에게 내가 또 나타나서 보여주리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못 보더라도, 만져보지 못하더라도, 즉 체험하지 못하더라도 믿으라. 그러한 자가 더 복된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주는 그러한 주간입니다. 예수님을 못 보신 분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못 만져보신 분이 있습니까?
예, 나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간다. 진짜 복된 자입니다. 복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복된 사람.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지 못했다. 하나님으로부터 큰 계시도 받지 못했다. 영험도 듣지 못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지 못했다. 영적인 체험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다. 변함없이 하고 있다. 복받은 사람입니다. 복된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배가 고픕니다. 배가 고파가지고 길을 걸어가는데 어? 먹을 것이 생겼습니다. 야, 먹을 복이 있다 표현을 합니다. 야, 니 복이 있다. 그리고 음식을 준비해서 먹으려고 하는데 어? 먹으려면 또 나타나서 와, 숟가락을 올리게 됩니다. 야, 니 복이 있다라고 하는데 얻어먹는 복보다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이 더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 대접하는 사람, 먹는 사람이 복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준비한 사람, 항상 얻어먹는 사람, 얻어먹는 것이 아니라 뭐랄까, 먹을 것이 그냥 생겨. 와, 그냥 그저 생기는 것 같아. 나는 별로 하는 일이 없는데 그냥 갑자기 뭔가 생겨. 그런 사람이 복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늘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 늘 먹을 것을 준비하는 사람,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내 자식에게 하듯이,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듯이 예수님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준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자라고. 그러한 사람을 함부로 하면 아니 됩니다. 그러한 사람을 무시하면 아니 됩니다. 그러한 사람을 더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야, 내가 또 먹을 것이 생겼네, 나 복이 많아. 내가 복이 많은 것이 아니라 먹을 것을 준비한 사람, 정성스럽게 준비해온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자라고요. 사르밧 과부, 이 사르밧 과부가 사람들은 다 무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르밧 과부를 무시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 이 여인에게 진정으로 사람처럼 대해줬으면 사람처럼 말을 걸고, 만나자마자 물 달라, 만나자마자 어, 나한테 공양이야, 그렇겠습니까? 아니요. 인격적으로 대했습니다.
결국 이 여인이 엘리야를 공양했습니다. 엘리야를 대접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인이 결국 복받은 자가 된 거예요. 얻어먹은 게 아니라 공양한 거지. 엘리야를 모셨습니다. 결국 이 여인은 엄청나게 복받은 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보지 않고, 미래를 보지 않고, 보지 않고, 잘 되는 것을 보지 않고 믿는다, 잘해준다, 사람처럼 대해준다, 친절하게 해준다, 존중해준다, 이 자체가 엄청 복이라는 것입니다. 알고 못 믿을 사람이 어디 있어? 알고 그 못 믿으면 그 사람도 아니지. 알고 못 믿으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사랑 많이 받고, 사랑 많이 받고 뭐 부족함 없이 살았으면, 그런데 배신을 한다? 어, 등을 돌린다? 그러면 변망도 못한 놈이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야, 큰일 났다. 그래 되면 모든 복이 다 끊어져 버리면, 모든 축복이 다 끊어져 버리면 혼자서 소생할 길이 없습니다. 자기는 몰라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내가 왜 망해버렸지? 내가 왜 하는 일이 안 되지? 어, 왜? 복된 자를 함부로 대해야 하였기 때문에. 네가 보기에는 물질을 가진 자, 능력 많은 자가 복된 자인 것 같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섭리가 출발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그 말을 듣지 않고 롯처럼 자기 길을 간다? 잘못된 마음을 먹는다? 반항심을 가진다? 그러면 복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복이 싹 떠나갑니다. 육의 눈을 볼 때는 보잘것없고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마음을 잘 먹으면 귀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말씀을 듣더라도 정말 귀를 기울여서 듣습니다. 아, 오늘도 들어야 되나? 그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소중한 마음으로 듣고 또 듣고 마음을 가다듬고 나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차곡차곡 쌓이면요, 얼마나 복된 자가 되는 줄 아세요? 복 중에 복이 되는 것입니다. 엄청난 복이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그것을 무시하게 되면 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오직 복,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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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돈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이는 돈, 자연을 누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기 자신의 몸을 관리한다, 운동을 한다, 휴식을 취한다. 그게 얼마나 여러분 돈을 버는 줄 아세요? 그거 돈을 벌고 있는 것이라고. 근데 사람들은 자꾸 보이는 돈만 생각하고 돈을 쫓아가면, 돈을 쫓다 보면 어떻게 된다? 닭 쫓는 개가 되는 것입니다. 지붕 위에 펄짝 뛰어 올라가 버립니다. 나중에는 아, 헛되고 헛되도다. 다 헛된 것을 쫓았구나. 허리만 아프고 머리만 아픈 것입니다. 인생이 일을 많이 해서 아픈 것이 아니라 일을 안 해서 아픈 것입니다. 그런 아픔, 고통이 오는 것입니다. 믿음의 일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복된 자가 되어라 주간이 출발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고 출발합니다. 복된 자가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고개 숙이자 하는, 고개 숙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귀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각자 처소에서 하루를 잘 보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